남녀.
이곳은 아미타불 가는 길목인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들어가기 입구에 이렇게 건장한 이렇게 문이 되어 있습니다. 구름이 별이 된 밤 남녘에 오거든. 참 이곳은 드물게 중간중간 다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시로서 많이 이렇게 다 비석을 새겨 놓았네요. 저 위에 보이는 게 아미타 미륵 대불입니다. 동양 최대 그 아미타 대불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못하지 않은가요?
와, 저 탑이 몇 층입니까? 이 탑은 또 몇 층입니까? 하늘을 뚫을 듯 그런 자태입니다. 저 위 관음전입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들어가게 하나.
자, 보십시오. 이 도로는 입구입니다. 동양 최대 아미타 대부 부처님입니다. 동양 최대 아미타 대부처님 바로 아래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누워 계신 부처님 보십시오. 해수 관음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 아래에서 보는 저 관음전 저 대법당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여기서 보는 저 석탑 또한 하늘을 찌를 듯 기세가 굉장합니다. 남미륵사에 부처님 오신다.
저 앞에 올라가서 찍으면 되겠네.
이곳 관음전은 석가모니불로 주불로 모셨고 원통으로 된 주목나무로 만들어진 한국 최초로 33관음보살로 모신 법당입니다. 또한 홀로 독도하신 나반존자님과 남미륵사를 창건하신 석법흥 큰스님의 스님상도 모셔져 있습니다. 33세분의 관세음보살은 중생들이 병고에 시달릴 때, 전염병이 창궐할 때, 자연재해를 만났을 때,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국가가 재난에 놓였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자 할 때, 서원이 즉각할 때, 시험에 떨어져 낙담했을 때, 목숨이 경각에 달렸을 때 등 고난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타나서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관음 기도를 할 때 이왕이면 자신의 소원이나 상황에 맞는 관세음보살에게 기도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국내 최초로 모셔진 33관음전에 오셔서 우리 곁에 계신 33관음을 친견하시면 중생의 아픔을 보듬어 주시고 고난에서 구제해 주는 현실적이고 현세의 이익적인 보살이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베개 이렇게 백화로 이렇게 새겨 놓은 그림들 한번 보십시오. 보통 그 절간에서 보기 힘든, 사찰에서 보기 힘든 이런 그 문양으로 이렇게 새겨 놓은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아미타 대부처님 모시진 곳으로 올라온 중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불이문 아미타 대부처님 그 입구 전경입니다. 이렇게 사천왕이 이렇게 더 버티고 있습니다. 절 입구 경내가 모두가 다 신비롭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도 뭐라 글을 이렇게 많이 써놨는데 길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 나무 묘법 연화경이네요.
아미타 대불. 아미타 부처님은 서방정토에 머물면서 중생들을 극락으로 이끌어 주시는 부처님이시다. 무량한 수명을 가졌다 하여 무량수불, 한량없는 광명을 지녔다 하여 무량광불로 한역하여 부르기도 한답니다. 아미타불은 전생에 법장이라는 이름의 보살이었습니다. 그는 최상의 깨달음을 얻겠노라 다짐하고 중생을 구제하고자 48가지의 본원을 세웠는데 오랜 세월의 수행을 거쳐 원을 성취하여 마침내 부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미타불의 48대 원 가운데 몇 가지를 보면은 내가 부처되는 국토에는 아미타, 지옥, 아귀, 축생 등 삼락도의 불행이 없을 것, 어떤 중생이라도 지극한 마음으로 10번만 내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내 국토에 가서 나게 될 것이라. 지극한 마음으로 원을 바라여 내 국토에 가서 나려는 이는 그가 죽을 때 내가 대중들과 함께 가서 그 사람을 영접할 것이다 등 중생들에게 편안케 하는 자비심 가득한 서원을 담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에 있어 두렵고 너는 간다는 말도 못하고 갔는가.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여기저기 떨어지는 나뭇잎처럼 한 가지에서 태어나고도 가는 곳을 모르겠구나. 아, 극락세계에서 만나볼 나는 불도를 닦으며 기다리겠노라. 신라시대 월명스님이 누이동생이 일찍 죽자 49재를 지내며 불렀던 제망매가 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미타불 부처님은 중생들의 마지막 구원처로 지금 이 순간에는 극락세계에서 법을 설하시고 있습니다. 이 극락세계는 고통이 전혀 없고 즐거움만 있는 불교 이상세계로 생명 있는 자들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통해 극락세계에서 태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위에서 말한 아미타불의 본원에 근거한 것입니다. 눈 감고 살던 날에 세상살이 즐거움에 만족이 없었더니 마음 눈을 뜨고 보니 세상 고통 그대로가 극락세계의 모습이라. 그대 마음 돌이키면 지옥도 극락되리니 한때라도 잊지 말고 아미타불을 생각하라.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계시오며 중생마저 인도하시는 아미타불 부처님이시여, 머리 숙여 절하오며 그곳에 태어나길 발원하옵니다. 저희 소원 들어주소서. 아미타 나무아미타불. 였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 위에 계시는 아미타 대부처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미타 대부처님 바로 옆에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해수관음 보살님도 이렇게 탁하니 저희 중생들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아래서 올려다보는 아미타 대부처님, 동양 최대 아미타 대부처님이라고 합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올 때 어디에서 왔던고, 죽어서는 어디매로 가는고, 재산도 명예도 벗어두고 오직 내가 지은 업을 따라갈 뿐이네. 요렇게 바로 아미타 대부처님 바로 앞에 이렇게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미타 대부처님 바로 옆에 뺑 둘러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업장소멸하는 있는 그게 다 있습니다. 여기는 보다시피 이렇게 아미타 대부처님을 호위하는 무사들인 것 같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아미타 대부처님 전 앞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관음전 전경입니다. 보다시피 바로 옆에는 이렇게 해수관음 대보살님입니다. 보십시오. 아미타 대부처님 바로 밑에 이렇게 조각으로 아로새긴 문양들이 여느 다른 절과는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관음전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관음전 모습입니다. 저 석탑이 몇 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늘을 찌를 듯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요 석탑은 보다시피 층층마다 저렇게 부처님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도랑이 굉장히 넓고 새들이 지저귀는 아주 초원의 집 같습니다. 관음전 옆으로는 이렇게 보다시피 갖가지 형상의 석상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